자, 글자 크게 하는 거하고 화면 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스마트폰마다 그냥 기종마다 다르고요. 노트 쓰시는 분, 나중에 폴더 쓰시는 분, 이렇게 넓은 거 쓰시는 분들, 그러면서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스마트폰이 새로 바꾸시거나 자기한테 다시 생겼을 경우에 꼭 다시 본인이 꼼꼼하게 세팅을 잡으셔야 됩니다. 자, 저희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. 위에서 아래 내리신 다음에 그 다음 어디로 들어갑니까? 설정에 들어갑니다. 설정 터치해 주십시오. 설정 터치하신 다음에 디스플레이 터치합니다. 디스플레이 터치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저는 먼저 뭐부터 맞추시길 원하시냐면요. 권해드리냐면요. 화면 크게 작게부터 먼저 권해드립니다. 화면 크게 작게 먼저 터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화면 크기는요. 밑에 화면 크게, 화면 작게가 있습니다. 한 번에 여러 개 단계씩, 여러 단계씩 줄이거나 늘리지 마시고요. 한 단계 키우고 그 다음에 뒤로 뒤로 들어간 다음에 카카오톡 들어가고 네이버 들어가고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. 그렇게 생활해 보시고, 아, 너무 큰 것 같아요. 화면이 왜 이렇게 크지? 무식해 보이는데? 아니면 다 보이지 않는데? 하면 다시 들어오셔갖고 화면을 한 단계 작게 만드시고요. 작게 만드시고요. 그러시고 나서 또 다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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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신 다음에 카카오톡, 유튜브, 네이버 이렇게 검색을 해서 한번 크기를 화면의 크기를 봅니다. 화면이 커지니까 글씨도 당연히 조금은 커집니다. 글씨만 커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앱에 있는 크기들도 다 조금씩 다 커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세팅이 마음에 든다. 그 다음 어디로 들어가냐? 다시 설정이 들어갑니다. 설정이 들어가서 디스플레이 또 들어가시고요. 그 다음 위로 올리신 다음에 글자 크기와 스타일 터치합니다. 여기서 글꼴 바꾸시는 분들 있거든요. 저 진짜 권하지 않습니다. 글꼴. 그래서 글꼴이 우리 손녀는 글자가 이상해. 막 이렇게 손글씨 같죠? 여기 애들은 요걸 바꿉니다. 우리는 안 바꿉니다. 아, 이거 기본 글꼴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기본 글꼴. 그리고 저희는 굵게만 합니다. 굵게 하시고요. 요거 해놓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진하게 보이니까. 그리고 글자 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단계 키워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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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신 다음에 카카오톡, 유튜브, 그 다음에 네이버 들어가서 보시고요. 아, 너무 큰 것 같다. 그럼 다시 들어와서 또 한 단계 줄이시고 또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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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서 다시 한번 글자 크기와 세팅을 다시 잡으시면 됩니다.